이 차량에 대해서 아는 분들이 많이는 없을 텐데요. 오늘 소개할 차량은 혼다 오디세이라는 팔 인승 승합차입니다. 십육 년형이고 사만 킬로에 가격은 이천오백육십만 원입니다. 가격이 비싸다고 생각하는 분들도 계실 텐데 그만큼 좋은 성능 그리고 편의 기능이 갖춰진 명품 승합차라고 이야기를 하고 싶고요. 삼천오백 씨씨 가솔린 엔진에 전륜구동 자동 육 단 변속기, 최대 이백오십삼 마력, 삼십오 토크, 연비는 리터당 구 점 일 킬로미터입니다. 우리나라의 경쟁 차종인 스타렉스 카니발과 비교시 모든 면에서 우위에 있고 단점이라 함은 고배기량의 가솔린 엔진을 사용하기 때문에 연비가 나쁘다는 건데 리터당 구 점 일 킬로미터면 승합차 치고 그렇게 나쁘진 않다고 생각하고요. 물론 시내 주행을 할 때는 연비가 더 안 나오겠지만 고속주행 시에는 리터당 십 킬로미터 정도는 무난하게 찍어줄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디젤보다 가솔린을 선호하는데 가솔린의 장점으로는 주행 시, 정차 시에 굉장히 조용하고 디젤차에 비해 정비를 하기에도 좋고요. 그리고 혼다 오디세이의 또 다른 장점은 흔하지 않은 모델이라는 건데요. 도로에 나가보면 카니발, 스타렉스는 엄청나게 많죠. 때문에 디자인을 중요시하고 다른 사람과 같은 건 싫다라고 하는 분들에게 좋습니다. 그리고 흔하지 않은 차종이지만 그렇다고 정비가 어렵거나 수리가 힘든 차량은 아닌데요. 웬만한 카센터에서도 정비가 충분히 가능하고 정비 비용도 많이 발생하는 것도 아닙니다. 다음으로 왜 명품 승합 차량인지 외관 및 내부를 통해 확인해 볼 건데요. 먼저 엔진룸을 보면 높은 연식이고 키로수가 짧아서 그런지 상태가 매우 좋습니다. 기름 한 방울도 새지 않고 성능 기록부에도 올 양호가 찍혀져 있고요. 트렁크는 전동 트렁크로 열고 닫을 때 굉장히 편리한데 승합차는 차체가 크고 높게 열리기 때문에 여성분들에게는 전동 트렁크가 필수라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다른 차종의 승합차들을 보면 아쉬움이 트렁크 크기입니다. 승합차는 실내 좌석 때문에 좁을 수밖에 없는 구조를 가지고 있는데 혼다 오디세이의 트렁크 공간을 보면 굉장히 넓습니다. 가로 세로의 크기는 평범하지만 깊이가 있어서 많은 짐을 보관할 수 있는 구조고요. 승합차로 캠핑이나 야외 활동을 하시는 분들은 바로 이 트렁크가 작아서 roof rack에 박스를 올려 사용하는 분들이 정말 많은데 혼다 오디세이는 그렇게 사용하지 않아도 충분한 크기의 트렁크를 가지고 있고 기존 승합차의 단점을 보완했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실내를 보면 전좌석 가죽 시트로 되어 있고요. 실내가 넓어서 여덟 명까지 탔을 때도 넓고 쾌적한 공간일 것 같습니다. 뒷좌석에는 모니터가 있는데 씨디나 디브이디를 넣으면 작동이 되고요. 아이들과 장거리 이동 시 이 모니터 화면으로 영상을 틀어주면 아이들도 힘든 거 없이 목적지까지 잘 도착할 수 있을 거고요. 송풍구는 이 열 천장 사이드에 있는데 바람 세기 방향 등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토 슬라이딩 도어로 문을 열고 닫을 때 굉장히 편리한데 손잡이를 살짝 당기거나 실내 버튼으로 열고 닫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에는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슬라이딩 도어 버튼이 있고요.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도 작동이 잘 되고 아래쪽으로는 유에스비 aux 단자가 있습니다. 이렇게 편리한 옵션 기능으로 명품 승합차라고 이야기를 하고 싶고요. 끝으로 주행 영상입니다.
전방에 주정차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전방에 주정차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항상 가성비 좋은 최저가 중고차를 소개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전방에 주정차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